위기의 순간을 어떻게 대처하는가를 봐야 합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친구나 지인 혹 연인이 정말 오래 갈 수 있을 인연인지 구별하기 위해서는 좋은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지만 어렵고 난처한 위기의 순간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먼저 나는 솔로 22기 돌싱 출연자 중 영숙님입니다. 자신에게 진심으로 호감을 가지고 있는 영수님의 마음을 제대로 거절 못하는 사건이 있었죠. 물론 종교적인 차이만 제외하면 너무나 이상형에 부합하는 사람이니 후보지에서 단칼에 제외하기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어떤 부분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지 자신의 마음에 대한 현 시점을 조금이라도 밝힐 수 있는 기회가 분명 있었거든요. 영수님이 이미 여러 번 대화를 하기 위해 찾아왔지만 당장의 거절 의사를 밝히는 것이 어려워 계속 피하기만 했던 영숙님이었어요. 영수님은 안 그래도 파워 J 계획적인 사람이라 짧은 촬영 기간 동안 어떻게 영숙님과의 앞으로의 플랜을 그려갈지 혼자서 맘졸이며 전전긍긍하고 있을 텐데 그 마음도 모르고 순간순간 위기를 모면하기에 바쁜 영숙님의 모습이 나중엔 야속하기까지 하더라고요. 이건 정말 한 사람 바보 만드는 거잖아요. 정작 앞에서는 크게 싫은 내색하지 않았고 상대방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아서라곤 했지만 결국은 난처하고 어려운 순간에는 당사자에게 가장 마음 아픈 선택을 했어요. 여러분은 가까운 지인이 어려운 순간에 어떤 선택들을 하는가 꼭 살펴보세요.